이거 외워두십시오. 모든 세대는 모든 세대의 문제가 있고 모든 세대는 자기 세대의 방식으로 돌파해야 돼. 우리가 말해줄 수 없어. 그러니까 질문한 사람이 돌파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또 JDM, JDM 공동체 안에서 지금 또 많은 문제 있잖아요. 지금 신입생 아까 뭐 얘기 들었지만 뭐 이런 문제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내가 도와주겠어요? 여러분이 돌파해야지. 그래서 요즘은 메타 스토리가 아니고 내러티브가 아니고 스몰 스토리 시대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에서 각각 충주 JDM 지부에서는 이 위기를 극복해내는 작은 이야기를 하나 해야 돼. 나는 또 내 작은 얘기를 하고 여기서 작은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햇불이 아니라 촛불의 시대인 거야. 그래서 각각이 촛불이 돼서 여기서 저기서 대안을, 그러니까 위기를 돌파한 작은 이야기들이 여기저기 촛불들이 켜졌는데 그것들이 모아서 들불처럼, 마오쩌둥이 한 말이지만 들불이 광야를 불태우는 거야. 그래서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거대한 햇불을 여는 시대가 아니고 촛불을 켜야 되는 시대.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만의 스토리로 촛불을 켜주십시오. 나는 나로서, 학자로서, 목사로서, 책 쓴 사람으로서, 성경을 가르친 사람으로서 촛불을 들 거야. 여러분이 산에 있는, 산상수훈에 있는 것처럼 세상이 숨기지 못하는 마을 위에, 언덕 위에 교회가 되는 것. 그러니까 등경 위가 아래가 아니라 등경 위에 있는 촛불이 되는 것. 그거는 내가 줄 수 없어. 내가 어떻게 충주 JDM 문제를 해결해 주겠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 문제 못 해결해 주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의 작은 얘기가 촛불이 되어서 세상을 밝힘으로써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